여호수아 4장 1절에서 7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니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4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후에 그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지시한 내용입니다. 방금 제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삶의 간증거리들과 우리 삶의 모든 경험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하고 가르치고 기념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한 내용인 것처럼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건넌 그 놀라운 기적의 경험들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기념해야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여호와께서 각 지파에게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해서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서 돌 12개를 각각 하나의 어깨에 메고 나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12개의 돌을 쌓아 올려가지고 그게 표적이 되게 하는 거예요. 표징. 하나의 표시가 되게 하려고 하는 거죠. 6절에 보면 자손들이 이 돌이 무슨 돌이냐? 12개가 쌓아 올려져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 의미냐라고 자녀들이 물으면 7절에 이렇게 대답하라는 거예요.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라고 교육을 시키라는 거예요. 이 돌들이 뭐냐면 기념돌이 되는 거예요. 기념돌. 자녀에게 가르칠 수 있는 상징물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징물의 의미는 뭐냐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들으라 이스라엘아 라고 나오는 그 말씀이 쉐마의 말씀이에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손목에 매고 미간에 붙이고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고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언제나 가르치고 가르치고 또 가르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치는 것. 그래서 12개의 돌들을 세워놓은 이유도 자녀들을 그렇게 가르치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출애굽기 17장 14절에 보면 아말렉과 싸워 이기는 사건이 등장해요. 그 아말렉과 싸워 이긴 다음에 모세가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뭐 내려가면 지는 그 모습을 여호수아로 하여금 경험케 만든 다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명령하면은 너는 네 이제 후대 지도자가 될 그 여호수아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이 책에 그 전쟁을 책에 기록해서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래. 이건 뭐 외워 들리라는 얘기는 외워서 아예 귀가 따갑도록 외울 수 있도록 읽고 읽고 읽게 만들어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 모세가 차세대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책에 써서 그것을 외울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까? 그게 뭐예요? 그게 교육이에요. 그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기념하는 거라고요. 12돌을 취한 이유도 바로 이거예요. 가르치고 기념하고 외우도록 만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요, 강조되기 때문에 또 반복하고 있어요. 다시 여호수아로 가봅시다. 여호수아 4장 21절로 가봅시다. 21절에서 24절 말씀을 또 보면 같이 이것도 읽어볼까요? 21절부터 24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오늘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7절 말씀과 지금 방금 읽은 21절부터 24절의 말씀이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를 반복한 이유는 뭐죠? 강조하려고 그러는 거죠. 핵심은 24절에 등장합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고 또 그분을 경외하게 하려고 이걸 기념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념하기 위해서 12개의 돌을 택하여 12개의 돌을 택하기 위해서 앞서 12명을 선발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요단강에 들어가게 만든 거죠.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르고 건넌 것처럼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요단강을 가르고 건너게 한 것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사건이에요. 그걸 알려야 되는 거예요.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가게 하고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게 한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가르치기 위해. 하나님은 강하시다. 하나님은 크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 이걸 알리라는 거죠. 너희들이 경험한 바를 그 자녀들에게 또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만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죠. 입으로 고백하고 입으로 예배하는 걸 넘어서 삶으로 마음으로 진심으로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을 경험하고 그것을 가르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 복음 전파의 사명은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저 중국 땅이나 러시아 땅이나 아프리카 땅에 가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만이 선교가 아니고 그것만이 전도가 아니고 지나가면서 전도지 뿌리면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것만 전도가 아니에요. 전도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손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가르치는 것, 그게 전도예요. 그게 선교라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치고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 돼요. 이 여호수아의 본문을 읽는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하고 역사하시고 놀라운 일, 기가 막힌 일을 경험하게 만든 이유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그래요.
왜 저희 부모들이 공부를 조금 못하거나 못할 상황이 놓여가지고 그 힘들었으면 자녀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너는 공부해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 강조하죠. 공부 못해갖고 겪었던 그 고통을 자녀들에게 겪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쓴 거예요. 내가 겪었던 것을 겪으면 안 되니까. 마찬가지예요. 내가 겪었던 하나님을 이 아이도 겪게 하려면 그걸 가르쳐야 돼요. 강조해야 돼요. 반복해야 되는 거죠. 우리 하나만 읽고 마칩시다. 자녀와 후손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여호수아가 지나고 나면 사사기가 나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끝나고 사사기를 이어서 계속 이 새벽에 설교할 예정인데, 사사기 2장 6절에 가보면 신앙을 전수하지 못한 실패를 그대로 겪게 됩니다. 그게 사사기의 내용이에요. 한번 찾아봅시다. 여호수아 바로 다음이 사사기에 있습니다. 사사기 2장 6절에서 12절 말씀. 구약성경 362쪽 사사기 2장 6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사기 2장 6절에서 12절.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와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잠깐만 스톱이요. 어떨 때는 여호와를 섬겼다고요? 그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긴 거예요. 왜? 그들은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경험했거든요. 8절 계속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잠깐 스톱이요. 왜 알지 못했죠? 안 가르쳤으니까요. 안 가르쳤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죠. 11절 12절을 읽읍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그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사기의 고통스러운 역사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가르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르치지 않으면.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으면 이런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시다. 평생을 가르치고 가르치고 가르쳐야 돼요. 입으로만 가르친다고 해서 가르쳐지는 게 아니죠. 내 인생의 12 기념돌을 가지고 가르쳐야 돼요. 내 인생에 겪었던 12 기념돌. 그래서 이삭이 하나님과 언약을 받으면서 뭐라고 고백해요? 우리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외치잖아요. 왜? 아버지가 경험했던 그것을 아들에게 전수하기 때문에. 야곱이 뭐라고 고백한지 아세요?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부친 이삭의 하나님께서라고 외쳐요. 요셉은 뭐라고 외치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에게도 라고 말씀하셔요. 이 고백이 우리는 필요한 거예요. 제 자녀 현이 온유가 그 자녀들의 입에서 내 아버지 김성민 목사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때까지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일을 게으르지 않게 큰 사명을 두고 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말씀으로 삶으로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을 게으르지 않고 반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